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 총정리의 국어강사 함윤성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작품은 바로 원수라는 그런 작품인데요. 이 원수가 뭐 원수는 외나무다리 그런 건 아니고요. 물의 근원이라는 그런 뜻이네요. 그래 주제는 물의 근원에 대한 통찰과 그리고 당대의 인재 등용을 비판한다. 결국 물의 근원에 대한 통찰이고 근원을 파악해야 함을 드러냄으로써 결국 드러내고자 하는 얘기는 뭐다? 인재 등용의 문제점을 논한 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물의 근원에 대한 물의 근원을 아는 사람과 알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그 물의 근원이 결국 인재를 정확하게 알고 알지 못하는 사람을 얘기하니까 중요한 발상은 바로 유추라고 볼 수 있어요. 출제 포인트에서 그런 내용 정리되어 있으니까 보도록 할게요. 먼저 대조를 통한 주제 파악이 드러납니다. 현상만 보는 단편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이 첫 번째 문단에는 땅에 흐르는 물만 아는 사람들, 근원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샘의 근원을 알지 못하는 이웃 사람들, 그리고 결국 외모의 언변으로 사람을 취하는 그 사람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는 위에 있는 자들은 다 부정적 대상들이고요. 숨은 원리까지 아는 지혜를 갖고 있는 뭐 성인이라든지 음미한 것도 알고 드러난 것도 아는 자, 그리고 샘의 근원을 알아내는 나, 그리고 마음의 옳고 그름을 보고 사람을 취하는 성군과 지기도 다 긍정적인 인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과 인재 등용의 비교, 바로 유추의 발상이 드러나겠죠. 물, 인재 등용, 그리고요 일반 사람들이 보는 시각과 일반 사람들이 보는 시각을 가지고 이렇게 유추를 드러내고 있어요. 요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죠? 맞죠? 근원을 파악하는 거는 일반 사람들이 아니라 근원을 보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수정을 해야겠네요. 유추를 통한 인재 등용 문제점 비판도 들어갑니다. 결국 인재를 등용할 때는 뭐를 봐야 된다? 내면을 보아야 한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맞죠? 그리고요, 요 내용도 또 뭐 똑같은 <laughs> 내용이네요. 맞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문제를 통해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도 기역부터 미음을 좀 보도록 할게요. 기역에서는요, 흐르는 것이 방울방울 끊어지지 않고 잇따라 와서 장강에 통하고 큰 바다. 흐르는 것이 장강되고 큰 바다까지 왔으니까 점층적인 표현은 맞죠. 그리고요, 니은에는 내가 하동에 있을 때 집 곁에 작은 샘이 있었는데 자신의 구체적 경험 제시한 건 맞습니다. 설득력을 높이는 거고요. 이웃 사람들은 더러운 흙에서 나온 거 억측하고 더럽게 여겨 먹지 않으려 했어요. 이웃 사람들의 어리석은 태도를 제시한 것까지는 맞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능력을 부과하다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주장에 대한 근거로서 이웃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지 자신의 어떤 뛰어난 능력을 드러낸 건 아닙니다. 정답은 그래 3번이고요. 리을 볼게요. 성군과 지기를 만나 그 도를 천하에 행하게 된다면 또 어찌 인물과 다르겠는가? 뭐요? 설의적 표현 드러내는 거 맞고요. 그리고 미음에서 맹자 말씀이니까 건의는 인물의 말을 이용한 것도 맞습니다.
보기를 참고해 윗글을 감상한 내용이다 라고 했는데요. 원수는 세상 사람들이 물의 근원을 모르면서 보이는 물만을 그 전부인 줄 아는 무지를 개탄하고 있는 작품이다. 뭐 이런 내용 나오고, 결국에는 겉모습 또는 말하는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능력이라든지 그 사람의 근원, 본질을 파악해야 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럼 물의 근원을 인간사로 연결시킨 유추의 방식 맞죠? 이웃 사람들은 근원을 모르면서 보이는 물만 전부인지 아는 사람이다. 그렇죠. 선비의 외모와 언변은 땅에 흐르는 물의 겉모습이니까, 그리고 마음의 옳고 그름은 땅속에 있는 물, 근원에 해당하는 거니까 맞습니다. 4번 강회하하는 물의 근원, 여기까지 맞아요. 근데 반총, 동백, 곤륜, 민사는 이건 뭐야? 그 물이 시작되는 근원이 아니라 그 근원의 물이 나타난 현상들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성공과 직위는 인물됨을 판단할 때 근본인 마음을 살피는 사람, 그리고 위에 있는 자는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고 인재를 등용하는 사람에 해당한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원수라는 작품을 봤는데요. 항상 수필이라는 내용은 아무래도 교훈적인 내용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문학을 가르치는 그런 국어 선생으로서 여러분께 좀 공부 외적인 얘기를 좀 하면요. 그 내용을 보더라도, 문학서만 보더라도 이건 공부의 내용이다, 공부해야 될 내용이다 라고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고 또는 우리에게 주는 가치는 무엇인지 라고 생각하면 수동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을 통해서 어떤 능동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보람 그리고 재미가 훨씬 더 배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국어강사 함윤성이었고요. 여러분 수능 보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